어서오세요. 출발. 우. 이야. 잘 타네. 내려오세요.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아유 잘 먹어. 아우 잘 먹어. 여기다. 덥석 깨물어야지, 덥석. 아, 이 바지는 왜 찍어? 아이고.
<clears throat>
야, 이쪽도 가보자, 이쪽도.
오. 어이구 어이구 이거 누구?
사나 거기 그러면 안 돼. 올라가는 데잖아. 여기 물 속에서만 해요. 올라갈 거야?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서연아. 아니네. 올라가 볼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비야, 이거 비래. 서연이 애기 조심하고, 애기 조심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오, 같이 불자, 일로 와. 오! 하고 싶은 말 해봐.
엄마 사랑해요. 안아줄게요. 하트 크네.
하트. 하트 어떻게 하는 건데? 손가락 하트는?
응?
손가락 하트는? 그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맛있게 먹고 오세요 해.
맛있게 먹고 오세요. 엄마 보고 싶으니까 빨리 오세요. 곧 별똥 말고 와요.
안 돼. 빨리 오란 소리 하면 안 돼.
왜요?
맛있게 먹고 오세요만 해야 돼.
맛있게 먹고 오세요.
네.
맘마 줄게. 오세요. 맘마한테 줘야.
오. 오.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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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우와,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알파카다. 알파카다. 오이. <laughs> 우와, 서현이 놀이동산. 오, 진짜 크네.
7, 8, 9, 10.
누구죠? 너 누구세요? 머리 깎는다고 그렇게 울었어요. 예? 머리 빡빡 머리 됐대요. 아이고, 빡빡 머리 됐대요. 머리 딱지가 생겨가지고 염증도 많고 이거.
<laughs> 일어나봐요, 공주님. 일어날 수 있겠어?
야, 이거 너무.
해봐. 요렇게 요렇게. 일어나서 요렇게 뽐내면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